장동혁 대표가 어제 집회에서 우리는 황교안이다라고 외쳤어요.
네.
저는 황교안 전 대표가 요즘 주장하는 부정선거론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.
음.
황교안 전 대표가 이야기하는 뭐 계엄 계몽령이니 뭐니 하는 거에도 절대 동의하지 않아요.
음.
근데 장동혁 대표가 우리는 황교안이다라고 얘기를 하려면은요, 최소한 황교안 전 대표가 보여줬던 투쟁력이라도 보여주고 그 얘기를 해야 됩니다.
음음. 음.
저는 황교안 전 대표의 지금 현재 주장에 대해서 전혀 동의하진 않지만 문재인 정부 때 황교안 전 대표가 삭발하고 단식하던 그 결기 있는 투쟁의 그 장면은 제 머릿속에 선명하게 남아있어요.
음. 아, 그러네. 음. 아하.
그때 그 마지막에 광화문에 텐트 쳐가지고 진짜 단식했어요. 그 뭐 이상한 뿌연 그 박은식 위원장이 얘기하는 그런 수액 같은 거 맞지 않고 진짜 진짜 찐 단식해가지고 그때 정말 목숨이 위험해질 때까지 버티다가 실려갔어요.
그렇죠. 음음. 맞아요. 맞아요.
아니 정말 황교안 전 대표의 투쟁력에 반이라도 닮으세요. 적어도 삭발이랑 단식 둘 중에 하나는 하셔야 된다.
음음.
우리는 황교안이다라고 외치려면 황교안의 반이라도 그 투쟁력을 보여주고 장동혁 대표 머리를 깎던가 단식을 하던가 해야 됩니다. 제가 왜 이거를 요구하냐면 이게 실익이 있어요. 과거에 드루킹 특검 때, 그게 이제 추미애 장관이 시작한 거였지만 드루킹 특검 때 우리 당의 김성태 원내대표가요, 이분도 진짜 단식했습니다.
음. 그렇죠. 음. 맞아요. 지금도 후유증이 나와 있어요.